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삼성중공업 되겠고요. 코드번호 어, 공일공일사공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칠월 이일 오후 세 시 십구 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사 퍼센트대 양봉 육천구백팔십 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사부터 하나 볼게요. 일진 하이솔루스라는 회사와 삼성중공업 간의 수소 선박 공동개발 착수를 했어요. 이렇게 된다면, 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자, 이제 수소연료전지 선박, 고압 수소연료 저장 시스템을 공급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음, 승용차에 약 일만 분대에, 어우, 야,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겠네요. 근데 아무래도 기름 계속해서 쓰는 것보다는 이게 더 저렴하고 더 괜찮을 수 있겠다. 그리고 친환경적이다 라는 게 바로, 어, 이쪽 그 업계의 어떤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이런 따끔한 호재에, 어, 움직이는 건 사실 저는 그냥 이유를 갖다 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하나 가지고 뭐, 뭐 있겠나요? 근데 일단 지금 외국인 수급이 이쪽으로 들어온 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이거 하나 때문에 들어왔다고, 어, 올랐다, 이거 하나 때문에 오른다고 이야기하긴 전, 사실 저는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 견조한 흐름을, 어, 가져가 주는 게 굉장히 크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이런 식으로 상승폭이 좀 나와준다는 것은, 어, 제가 말했던 N자형 상승 그림이 딱 완성이 되죠. 너무 좋은 그림입니다. 지금, 어, 우상향 차트의 어떤 정석 같은, 어, 상승과 하락과 상승이 번갈아 일어나는 그런 이쁜 차트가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하락폭이 크지 않다면 제가 말한 N자형 상승폭을 꾸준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음, 앞으로 좀 꾸준히, 어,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어제 나온 기사가 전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이제 연료전지로 운행하는, 어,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을 세계 최초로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거를 그 수주 효과를 좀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엘엔지 운반선이 그래도 수소보다는 훨씬 우리 그 뭐랄까요? 어, 현실성이 있잖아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좋아 보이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수주가 좀 활발하게 더 늘어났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럼 주주분들도 기분 좋으실 거고, 어, 이런 상황이 좀 벌어지길 원하는 건데, 우선은 음, 지금 삼성중공업이 실증 설비를 좀 하고 있어요. 어, 이천삼십 년까지 무탄소 선박, 온실가스 칠십 퍼센트 저감 기술 개발 매진을 할 거고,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 동안 열 배, 어, 이백조로 키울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이건 희망사항인데, 자, 여러분, 제가 이래서 그 삼성중공업 뭐라고 했죠? 한 달이면 한 달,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 주면 이 주 이렇게 모아가라고 하시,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여기에서 당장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굉장히 커 보이겠지만 이게 삼백칠십 퍼센트에서 삼백오십 퍼센트 먹든 삼백육십 퍼센트 먹든 무슨 상관입니까? 음, 제 말이 이거거든요. 예, 좀 들고 가보시라는 거죠. 어쨌든 저는 삼성중공업이 앞으로 좀 크게 상승할 만한 요소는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꾸준히 살펴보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칠천오백 원 선. 음, 여기 뚫기 어려울 거예요. 칠천오백 원 선으로 잡고, 어, 조금 더 내려오면 다시 좀 잡아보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칠천오백 원 선을 만약에 쉽게 뚫는 양봉이 나온다면 이건 이제 팔천 원 선을 봐야 되는데, 팔천 원 선 가, 못 가고 윗꼬리 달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쪽이 조금 무거울 겁니다. 어, 무거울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단 칠천오백 원 선을 가주는 것도 사실 어렵거든요. 어, 왜냐면 이쪽 그 위쪽 매물대가 음, 어디 가, 어디 가격이 좀 무겁냐면 이쪽이 무거워요. 이쪽이. 어, 이쪽이. 이쪽이 무거운 게 문제거든요. 어, 이쪽만 뚫어준다면 앞으로 좀 추가적인 상승 좀 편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좀 꾸준한 상승을 기원하면서 제가 좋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 이거 보시면, 자, 여러분 오늘 어떤 게 올랐는지 좀 봐야 되지 않겠나요? 오늘 어떤 장에서 뭐가 주도했는지, 어떤 섹터에서 상승이 나왔는지 바로 이겁니다. 어, 지금 저희 이제 실시간 테마 검색기라고 이게 저기, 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다 공짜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다운받으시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자, 이렇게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테마주 검색기 눌러보시고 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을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거 꼭 다운받으셔가지고 원하시는 성과 이루시길 빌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주말은 주식 생각하지 마세요.